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을 속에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체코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한정훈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간단한 젊을 때에 구원받은 그러한 어, 간증 얘기들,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마음속에 소원을 두는 것마다 그대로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어, 이렇게 섬기시다가 어, 부산에 있는 수영로 교회에서 팔 년간 사역하시고, 그 다음 서울에 있는 사랑의 교회에서 십 년간 또 부목사님으로 또 사역하시다가 이 체코로 가게 됩니다.
반년.
체코로 어떻게 가게 되셨는지 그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선교 목사로 어, 수영로 교회를 선교하는 큰 교회고, 사랑의 이제 선교를 많이 하는 교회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대역 교회 선교 목사를 이제 십팔 년 동안 하면서 그 중에 선교 목사로 한 십삼 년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성도들 이제 동원해서 네, 선교 훈련을 시키고, 그리고 그들을 선교지로 파송하고, 파송한 선교사 이 현장을 방문해서 이제 사역을 케어하는 이런 선교 행정과 또 동원사는
네. 네. 네, 토탈 케어를 하신대요.
그래서 예, 예, 그러는 중 이제 중국 선교사로 헌신했다고 했는데, 예, 중국을 참 많이 다녔어요.
네.
선교 때문에. 이제 제가 한 마흔 살 되었을 때 공항에서 중국에서 공항에서 돌아오는데 하나님께서 중국으로 이제 네가 선교사로 안 나가도 된다.
아, 네.
아, 몸으로서 아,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 자유 엄청 얻었을 때, 네, 기도 응답 많이 반응 있다면 했는데, 그때 기도 없다니 이제 자유만 보시죠. 이제 순종하기를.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체코 선교사로 오게 됐죠.
네. 자, 선교사로 어, 오셔, 오신 이후에 어, 그쪽 나라 언어는 또 따로 있겠죠.
네, 네, 체코.
체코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문화와 풍습 같은 것도 하고 유럽 그 스타일이랑 좀 틀리니까, 물론 아주 음지에서 완전한 어, 그 어, 틀린 환경보다는 조금 그래도 유럽이니까 좀 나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처음 가서 어, 사회를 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거든요.
네.
어디하고 같이 팀으로 사역하십니까? 안 그러면 독자적인 사역 시작됩니까?
네. 네. 네, 장로께서 잘 말씀 주셨는데요. 아, 전혀 뭐 이제 연고 없이, 예, 네, 방을 여섯에 이제 한국에 있는 삶 다 정리하고, 아들은 대학을 입학하는 나이고, 큰딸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자퇴를 하고, 어, 막내 딸은 사 학년 제학교.
연구 없이. 네, 네. 네.
네, 일일이 다 물었습니다. 그 엄마가 체코로 선교사로 가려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 본인이 다 좋다고 해서 아들은 한국에 남아있고, 딸 둘 어린데 이렇게 한국의 삶을 다 정리하고 이제 은퇴까지는 체코에서 선교사 살아야겠다.
네, 네, 다리 때가 하나.
네. 그래서 가방 아홉 개 들고 이제 프라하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미 뭐 그 저희를 맞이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이 주 예약을 하고, 예, 공항에서 렌트카 빌려서 이제 에어비앤비로 가려 문자가 하나 온 거예요. 그때 어, 알게 된 한 여자 선교사님 계신데, 예, 주소만 딱 있었어요.
네.
그 주소가 있는데 그 집이 이사를 줄 것 같으니 그리고 그냥 방문해 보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에어비앤비에 가서 짐 놓고 어, 그 집은 이제 주소를 찾아갔습니다.
네.
갔는데 이사짐을 막 나르고 있었어요.
네, 그, 네, 네.
키도 정말 크는 분들이고 체코 분들이 있다. 그분들 자녀가 셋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분을 보는 순간 아, 사람이 이렇게 좋지?
음.
너무 이렇게 다가오기에 편안하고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야기를 좀 나누다가 바로 가계약을 맺고 그 다음날 계약서를 썼습니다.
네.
이 달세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집이 나가고 수리하고 돌아올 때까지 열흘 정도 있었는데 음, 에어비앤비 있다가 이사를 왔습니다. 왔는데 어, 이제 주인이 비어서요. 네. 그랬는데 그 전화 온 겁니다. 네, 주인이 네, 예. 어, 당신이 교회라는 사람 같은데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갈 교회를 정했느냐 하면서 아직 정하지 않았다 하니까 자기가 다니는 교회에 오랄까요?
아, 네.
그래서 달려보니까 침례교회, 프라하에 있는 침례교회 장로님이었어요. 집주인이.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교회를 추천하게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면 음, 선거지에 물론 선교사들마다 다 연고지가 있어서 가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러나 대부분 어, 팀 사회가 같다든지 이미 그곳에 가서 어, 자리를 잡고 어, 있는 선교사님들하고 연결되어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짐을 어린아이는 둘하고 짐을 들고 에어비앤비에 가서 시작한다고 하는 것은 아, 참 막막한 때가 아니야. 순간이 아니면 훨씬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신 그 아주 좋은 조직이 모일 것 같아 기뻐서 그런데
주일을 말씀할 때 네. 이제 이지 보안 체크대 이름이 네. 장로님이 한 전 세 살 많아요.
네.
어, 다원 돌아오는 주일날 당신이 왜 체코에 왔는지 좀 프레젠테이션 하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네, 거기 때 통역을 하겠다고. 네, 네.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서 프레젠테이션 잘 마쳤습니다.
네.
아, 이러고 그래갖고 주일 때 이제 체코로.
네. 네.
그리고 이제 예배를 마친 다음에 성도들이 질문을 하는데 네, 질문이 이겁니다. 아, 당신은 내 체코에 한국 사람을 위해서 왔습니까? 아니면 체코 사람을 위해서 왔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는 체코 사람을 위해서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도들이 다 박수 지금 파형해 계십니다. 그 예배 끝난 다음에 매트라는 이제 한 분이 저한테 와서 한국 교회는 영성이 뛰어난데 어떻게 하면 그 영성을 내려올 수 있습니까?
예. 예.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새벽 기도를 해야겠다.
어.
아무리 하재요.
네.
그래서 시작된 새벽 기도가 화요 새벽 기도.
네. 음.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매주에 한 번씩 화요일마다 특별한 새벽 기도를 했는데,
예. 네. 예, 지금까지 예, 체코 모든 교회를 통틀어서 저희밖에 안 해도 화요일 한 새벽 기도 자체가 없으니까.
네, 그렇죠. 예. 와. 그러니까 구 년 전에 그 체코의 교회를 첫 이렇게 침례를 끼우는 역사가 시작이 되네요.
네, 이제 장로교회는 없기 때문에 전 장로교 목사인데, 그렇죠. 침례교를 통해서 예. 또 한 주가 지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교회에서 노방전도를 한다고 해서 이제 나갔어요.
네, 네. 네.
나가서 이제 그 체코 청년들을 만났는데 그 중에 데이비드와 마틴이라는 형제 만났습니다. 아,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놀라운 일이.
네. 그러니까 데이비드와 마틴은 어, 청년, 대학생,
체코 청년 청년들이었는데 마틴을 결혼을 했었고, 데이빗은 이제 스물여섯 살 초반.
네. 네, 이제, 네.
길에서 전도하러 나가서 만났던 그 청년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네, 그래서 시험 때 예수의 어부들이라는 Riváři pro Krista, 예수 어부들이라는 전도팀을 만들고 매주 목요일 노감 전도를 하게 된 화요일 새벽기도
네. 네. 화요일 새벽기도 목요일
매주 하면서 네, 여섯 개 도시에서 여행이 돌아가면서 우리에게 전도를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아무것도 없는 발판이 없는 곳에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아, 이게 하나님의 손길을 지금 보는 듯한데요. 어, 그 새 들어있는 그 집 주인의 그 초청으로 인해서 교회에 가서 프레젠테이션 가게 되고, 또 그걸, 그것을 인해서 하나의 그 교회의 새벽기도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또 길거리에서 전도 가서 가면서 만났던 그 청년들을 통해서 또 전도단이 더 와.
네네. 그리고 또 놀라고 예.
또 놀라우고 있어요.
데이비 형제는 프라하 음대 석사남을 졸업하고 네. 아주 신중한데 어 너무 이렇게 맞는 거예요, 마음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사랑의 교회에서 십 년 전 선교보상이 있으면서 제자를 팔 년 동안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사랑의 교회 그 제자 훈련을 체코 교회에 좀 옮겨시고 싶은 마음이 있어 함께 이천십구 년에 다섯 군데 목사님과 대인까지 이제 팔 세미나를 늘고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네. 네.
돌아와서 데이빗이 제자 훈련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 예, 당시 오카라 목사님 쓰셨던 제자훈련 교재 영어를 체코로 한 권씩 번역을 하면서 삼십이 주 과정을 이제 일곱 명 청년들 대상으로 제자훈련을 시키게 되고, 어, 그 제자훈련 교재를 체코어로 다 이제 출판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어느 날 데이빗이 아, 선교사가 다 갔다.
와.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조금 마음이 섭섭했어. 왜냐 이 좋은 친구를 내가 아, 이 빨리 잘 넘겨줘서 체코의 좋은 리더로 계속 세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선교사가 끝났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좀 섭섭했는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깨닫게 하신 게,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 선교사를 많이 내보내거든요. 선교지 갔을 내가 현지인들을 탕화하고 선교사로 내보낸 적이 있다. 이러한 선교 전략을 가지고 왔는데 막상 사람이 생기니 네, 제가 인간적으로 섭섭했다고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좀 책망하시고 데이빗은 제대로 좀 보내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파푸아 뉴기니 예, 성경 번역 선교회 소속으로 저희가 이 호 선교사 파송을 했습니다.
네.
벌써 그들이 벌써 어, 선교사를 파죠. 그 어떻습니까? 체코의 그 젊은이는 선교지에 나가는 것은 그 흔한 일입니까?
아, 잘, 저는 말씀 잘 주셨네요.
네.
어, 알고 보니 어, 체코 침례 교단 전체 어, 백삼십 년 만에 선교사가 나온 때 대위신의 성경 번역한 선교사였습니다.
네. 네. 와, 다시 말해서 그 체코의 그 교인들 가운데서 선교사 지원한 사람이
백삼십 년도 없었.
백삼십 년 동안 없었는데 그 침례교단의 초 선교사님이 지금 이거 제자가 선교를 이제 그 선교사 나가겠다는 것을 처음 하는 그런 일이다 이 말씀이죠. 와, 예매라는 큰 역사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역사 중요한 이유.
그럼요, 맞습니다. 그래서 체코의 마흔네 개 교회예요. 체코 전체에 침례 교회가 성도는 다 있어요.
네.
이천칠백.
네.
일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네.
근데 대위즈 거의 다.
네.
네. 왜냐하면 교단에서, 교단 전체에서 어, 난 형제이기 때문에 예, 체코 교회들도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시구만요. 그래서 이제 뭐 하나의 선교사 한국, 조그만 나라 한국에서 오신 그 선교사님이 기간은 그렇게 많이 안 됐지만 이런 역사, 큰 역사를 이루셨다. 제자 훈련하시고 또 전도 활동하시고 또 어떤 사역을 하시겠습니까?
네. 예, 제자훈련을 통해서 체코 목회자들을 양성하기 위해 지금 대입 이후 어, 지금 사 년째 스물일곱 명의 제 목회자와 그러니까 리더십들이 칼셉타 훈련을 받고 현재 다섯 개 교회에서 열 개의 제자훈련을 마쳤고요.
예. 예. 네. 네.
아, 동시에 저희가 체코 교회는 이 소그룹이 약하다 보니 이 소그룹을 이제 저희가 접하게 됐습니다.
예.
커피 브레이크 소그룹을 통해서 저 현재 뭐 요나서, 룻기, 고로쇠서 이렇게 체코로 번역해서 일곱 개 독일간 일곱 개 교회에서 커피 브레이크 소그룹 사역이 예, 진행이 됐고, 이 사역 제가 선교 사 년 동안 계속해서 성경 본문 중심의 소그룹 교재를 예, 번역 출판해서 체코 교회를 섬기는 게 뜨는 더 주변 사역 받습니다.
예. 정말 선교사들이 하시는 그, 그 선교 사역들이 물론 다 어느 지역인가는 다 이렇게 그 적용되는 것을 알겠지만 그 특별히 체코의 오랜 기간의 그 어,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지금 현재 어, 극소수의 뭐 크리스찬들이 생동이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서 또 다른 나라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그 교회가 굳건하게 서기 위해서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을 계속하신다는 것은 체코의 미래나 우리 선교사의 손에 달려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 그래서 감사 아, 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하시면서 뭐 어려움 같은 거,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있다면?
네, 어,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어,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체코까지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선교 목사를 오래 해놨는데 재난 구역이나 지진 이런 곳 항상 가 있더라고요. 선교 목사로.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전날 집 앞에서 전도라고 하니까 문자가 왔습니다.
예.
아무래도 내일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날 것 같으니 오늘 저녁에 모여서 기도하자고 울체부를 위해서 네. 저녁 밤 아홉 시에 와서 기도 한 사십여 명이 했고요. 그 다음 전쟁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아내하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이 아무래도 최소 오 년 내지 십 년을 갈 것 같은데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네. 그런 마음 가지고 어, 할 수 있는 대로 돕기 시작해서 어, 저희 예, 차로 많은 분들 체포 목사님과 함께 이제 우크라이나 여러 차례 갔다 네, 그렇게 하다 보니 개성적으로 사역을 이제 체코 안에서 하게 되는 이제 사십만 명의 난민들이 체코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 체코, 어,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을 때 특히 폴란드를 향해 가지고 제일 많이 왔고, 슬로바키아, 그다음에 루마니아를 통해서 흔히 물밑 막 쏟아져 나와서 오셨죠.
네.
어, 저도 그 전쟁이 난 이후에 한 세 번 정도 그, 그 난민들 처음엔 우크라이나에 있었고요.
아,
와, 우크라이나 아니고 루마니아에서 그 피난민이라고 하면 도적경지에서 같이 사역을 했고, 두 번째는 어, 들어가서 직접 들어가서 체르니우치라고 하는 루마니아 국경하고 가까운 지역에 제 훈련 때 그쪽에 갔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직접 그 폴란드에서 기차를 타고 어, 그, 그 폴란드에서 어, 기, 그 폴란드 국경에 와서 기차를 타고 한 어, 예, 열두 시간이 그 돼가지고 예, 키이우에 갔다 오면서 어, 전쟁에 물론 전쟁의 후에 이 하지만 그러나 그 후에 어, 키이우에서 전쟁에 있었던 그 산 전쟁 후에 그 피해 지역들을 돌아보면서 정말 기도하면서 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원했는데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원내하실지 결정하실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소원은 빨리 전쟁이 끝나고 피 흘리는 일이 더 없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쪽 일어났어요. 네.
네. 그 전쟁 어, 난민으로 지금 사십만 명이 체코에 와 있다는데 어, 그들을 어떻게 돕고 있을까요?
네, 현지 교인과 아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빵과 보온이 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우크라이나 어, 성경 그 복구하는 일을 계속 해왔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물품들을 계속적으로 지원하며 또 안식 사역도 꾸준히 예, 보고 아 그들 체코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에, 체코어 예, 또 현지 체코 어, 얘기 딕사노 잡겠지만 현 체코어를 가르치는 거를 음, 서포트하고 아 그래서 우크라이나 분들을 참 그, 도우면서 아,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걸 귀히 여기시는 걸 많이 하셔서 도움의 손길도 많이 받아서 전화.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난민 사역, 참 난민이 어, 비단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난민뿐만 아니고 이 레바논에 가 있는 곳에 볼 것 같으면 시리아 시리아인들 와서 많고요. 요르단도 그러고, 그다음에 또 아프리카에 가서 이집트 같은 데 볼 것 같으면 그 수단에 지금 전쟁 중에 있는 난민들 모습. 하여튼 난민들을 전쟁을 통해서 일어난 난민들의 그 숫자가 어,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일억이 넘는다고 해요. 지금 총 그 통계적으로 그 난민을 즉 연구한 그 선교사님 얘기를 들으면 이러한 난민의 형태로 이루어지는 그 아주 매스 그 인구의 하나의 대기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 소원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을 터인 것, 우리가 그것을 잘 깨달는 우리 선교사님처럼 난민들에게 정말 그들을 어, 사회 해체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빵이고 먹을 것이 아주 기본적인 거잖아요. 자녀들의 교육을 시키는 일이고 이런 일들이 잘 이루어져서 그 next generation 되는 큰 그 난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고 스스로 세계 평화가 아주 빨리 도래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서서때 어, 그, 그것이 또 하나님의 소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요.
예, 우리 선교사님께서 그 체코 사역을 지금까지 하시면서 어떤 어, 정말 참 보람되었다는 얘기들 나오는데 아까 제 그 선교사를 하나 파송하고 어, 외에 다른
네, 데이비 파송 이후 그 인도네시아, 그다음에 미얀마, 캄보디아, 여기서 후생이 세 명이 더 있습니다.
네, 세명이 불상 선교사의 꾸고로 이 체코 사람들이 잽산 어.
그래서 지속적으로 케어하고 예, 선교 동원하면서 다문화권 선교사 내보내미 사역 아마 계속되는 부분, 예, 그런 보람도 있고 선교사로 살면서 가장 큰 보람은 결국 예, 복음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하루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팀에게 민을 많이 주셔요. 네. 전도하고 난 이후 돌아보면 아, 오늘 하나님이 이 사람 때문에 우리의 사역이 보람되고 헛되지 않았다고. 왜냐하면 성도 숫자도 적지만 체코에 전도란 사람이 없으니 이로마저 하지 않는다면 정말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도 사역만큼 저희가 그 꾸준히 기쁘게 하고 또 아내하고 내 개인적으로 또 시간 될 때 다니고 있습니다.
네. 개인은 다시고 또 그룹으로 어, 집단 전도 수행을 하시는 그 전부가 가장 기쁘다라고 하시는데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이렇게 다 받아들이면 너무 기쁜데 안 받아들일 때 또 실망할 때도 있겠지만 뭐 실망해서 안 되겠지만 끊임없이 어,
네, 선교사로서 전도할 때만큼 이 정체성에 회복이 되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내가 전도하는 순간 내가 선교사라는 인식이 그냥 됩니다.
음, 네,
네, 그게 너무 감사해요.
감사, 그렇죠. 무선교사라고 하면서 다 전도만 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살았지만 하고 내가 맞아 그러다 전도할 때 그 순간만큼 나의 정체성 다시 회복하는 그런 순간이다.
네.
말씀하셨는데 어, 이 체코 사역을 하시면서 혹시 아 이것은 참 어려웠을 텐데 아마는 어려울 것 같았던 일들 또 없었을까요?
네. 제 아내는 항상 왜 좋은 것만 얘기하냐? 네, 말을 좀 해요.
네, 네.
사실 저는 어려울 게 없습니다.
네, 오해요. 어.
어, 어, 이제 한국에 있지 않으니까 네, 체코 그 관광을 많이 오지만 네, 선교도 많이 옵니다.
네,
그렇죠? 한국에서 오는 단기 선교팀을 예, 동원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두 가지 주요 체코 교회들을 돕는 형태의 사역하고 일단 종교개혁 루트로 예, 독일, 프랑스, 스위스, 오스트리아 이 삼천 킬로미터의 여정을 종교개혁 비자를 수 있고 전도와 종교개혁 현장을 방문하는 형태로 단기 선교팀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난 겨울에도 이 주 전에도 저희 파송교회에서 열두 명이 왔는데 어, 스위스 정상에서 눈이 쌓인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고 헌신한, 그리고 선교에 헌신한 청년들 보면서 너무 귀하다는 생각을 했다.
예,
네, 선교 동원하는 사역이 저한테는
선교도사의 또 큰 선교사의 사역 중에 하나이시네요. 그러니까 특별히 프라하, 그러니까 많은 금마 빌딩이 모이는 가운데 가- 지역이지만 또 그것을 그것과 함께 이렇게 어, 많이 보셔서 또 새로운 어, 선교의 각오를 가질 수 있는 청년들 일으켜 세우는 그런 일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맞습니다. 아, 그러면 어, 이제 사역하면서 우리 어, 시청자들에게 한번 좀 도전을 주시고 어떨까요?
네.
지금 요즘은 동원 제목 그 차원에서.
예. 어, 저는 청년 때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 하나님께 해주셨습니다.
네.
아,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는 약속의 말씀 때 애굽 땅에서 노예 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 더 이상 노예가 아니기 때문에 애굽에서 나오겨, 그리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약속의 땅을 인도하시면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저는 평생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 아, 그 말씀이 네, 떨리는 그 청년의 가슴에 주었던 말씀을 지금도 여전히 붙잡고 어, 선교하면 제 마음에서 뜨거운 예, 불이 일어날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 선교는 어, 특정한 사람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지상명령이고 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교회의 명령으로 주신 것입니다. 소명이죠. 그 소명을 자신의 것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명, 사명을 갖는 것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상 명령입니다. 그래서 선교를 사명으로 알고 아, 여러분이 계신 곳이 어디든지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과 또 여러분의 탁월한 아, 모든 민족을 제사한다는 이 주님의 지상 명령 앞에 아, 뭐, 이 반응하고 아, 헌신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선교 하늘은 반드시 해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말씀 이렇게 해주신 우리 한 선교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체코에서 하나님 위해서 구 년 전에 보내시고 그 전에는 십팔 년 동안 선교 목사로 대형 부산에서 수영로교회, 서울에서 사랑의 교회에서 섬기게 하시고 지금은 중견 그리고 아주 어, 후견 아니 그 어, 노련한 하나의 선교사님의 자질을 가지고 어, 체코에 있는 교회들을 깨우시는 일과 또 한국에서 오는 청년들을 어, 새로운 어, 결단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를 어, 이루, 이루어주는 중간적 역할을 잘 감당하시면서 또 남은 사역, 제자훈련 사역을 통해서 선교사를 파송한 데까지 이른 한정훈 선교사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계속 축복해 주셔서 체코를 통한 하나님의 사역이 유럽 전체와 열방학교에서 분회대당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선교사님의 아름다운 선교 사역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약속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